묘림의 황제라 불리던 나의 이름은 묘황이다. 나는 수많은 적을 무릎 꿇렸고 그래서 무림은 나를 두려워했다. 하지만 나는 믿었던 그놈에게 배신을 당해 등 뒤에서 공격을 당했다. 그렇다. 그놈이 내 등을 찔렀다. 칼날이 심장을 뚫던 그 순간 나는 기도했다. 이대로 끝날 수는 없다고. 그리고 다시 태어난다면 꼭 다시 환생해서 반드시 복수하리라. 뭐야, 이 기분은. 몸이 너무 가볍잖아. 잠깐, 이 몸이 왜 이렇게 작지? 어. 어, 이게 내 얼굴이라고. 작고 둥글고 귀엽고. 이건 그냥 고양이잖아. 새끼 고양이잖아. 그래, 몸은 달라졌어도 무공은 내 안에 살아있다. 묘림팔식 제삼식 묘영각 발동. 응, 잠깐만, 뒷다리가 안다.
크흠, 집중만 하면. 으, 이건 캣닙? 이건 반칙이야. 아, 안 돼. 몸이 말을 안 들어. 향기가 너무 좋아. 음, 정신을 차릴 수 없어. 으.
됐어. 웃음은 여기까지다. 비록 새끼 고양이일지라도 난 이 몸이라도 반드시 다시 강해져 그 배신자를 무릎 꿇리리라.
엄마, 고양이 깨어났어.
뭐야, 뭐야, 누구야? 그렇게 날 보지 마. 쓰다듬지 마라옹. 이 몸은 묘림의 황제란 말이다오.